최근 발표된 부동산 대책은 서울 전역과 경기 12개 지역에 대한 3중 규제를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토지 거래 허가구역 지정과 함께 대출 한도는 25억 초과 주택의 경우 2억 원으로 대폭 축소되었고 실거주 의무 2년 부과로 투기성 매입을 강력히 억제합니다. 정부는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막고 자금이 자본시장으로 선순환되도록 유도하는 한편 부동산 거래 위축과 실수요자 위주의 시장 안정을 목표로 세제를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규제가 너무 강해 선 넘었다는 반응과 함께 거래 위축과 부작용 우려도 높습니다. 조용한 시장 속에도 내재된 불안과 대기 수요가 쌓여 있어 향후 상황 변화 시 급격한 변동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대책은 강력하지만 시장 반응을 계속 주시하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평가입니다.